안녕하십니까, 공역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6월 평가원 문학 두 번째 지문입니다. 고전 시가와 수필 복합 지문이죠. 가, 나, 다가 세 편이 나오는데 요 중에서 여기는 이 가 지문이 수특 연계 지문입니다. 자, 저기 뒤에 보면 갈래복합에 나오죠. 갈래복합에 나왔던 김광의 율리유곡입니다. 전에 제가 야, 이런 지문 꼭 나올 것 같아 라고 찍어드렸던 지문이죠. 그래서 요게 가장 중요한 지문 중에 하나라고 미리미리 공부를 꼭 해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제가 이제 연계 맞췄던 지문이니까 예, 저 칭찬 한번 해주시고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여기는 나의 김광의 율리유곡 요거 기점으로 해서 한 지문을 풀어볼 건데, 일단은 요렇게 나오면 EBS 교재에 있는 지문을 기준으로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문이 얘는 비연계고 나는 연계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비연계가 나오면 일단 나를 첫 번째 지문으로 놓고 여기는 이 지문을 첫 번째 지문으로 놓고 나머지 지문 일단 뒤에 가서 문제 풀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얘 읽고 난 다음에 여기는 이 23번 문제 먼저 풀고 얘가 1번이 되는 거죠. 요렇게 푼 다음에 나머지 나와 관련돼 있는 문제, 몇 가지를 같이 골라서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돌아와서 풀고 난 다음에 선택지를 몇 개 좁혀놓고 돌아와서 가 읽고 풀고 다 읽고 풀고 요렇게 순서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연계 지문부터 항상 우선적으로 먼저 푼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김광의 율리유곡입니다. 요거 상단에 제가 링크 걸어드렸는데 김광의 율리유곡은 벌써 이미 했고, 특히나 제1곡과 17곡은 EBS 교재에 수록된 부분이니까 이미 해석이 돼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하지만 해석이 안 돼 있는 상태의 친구들을 위해서 차근차근 한번 해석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고전 시간은 해석 문제다. 그죠? 여기 동의하지요? 그러니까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도연명 죽은 후에 또 연명이 나다니. 자, 여기서 도연명은 중국의 시인입니다. 알겠죠? 중국 시인. 그러니까 중국 시인 도연명이 1000년 전에 죽었어. 이렇게 죽은 후에 또 연명이 났대요. 그래서 났다는 건 태어났다 이런 뜻입니다. 태어나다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태어나다니. 그러면 또 도연명이 태어났대요. 왜? 밤마을 옛 이름이. 자, 여기서 밤마을을 한자로 바꾸면 밤은 율입니다. 밤 율자야. 얘들아, 이건 나이트가 아니야. <laughs> 무슨 말인지 낮과 밤 할 때 밤 아닙니다. 알겠죠? 여기서 내가 현장 강의 때 물어봤어. 얘들아, 밤을 한자로 하면 뭐야 그랬더니 밤 야자래. 야, 밤야. 야, 밤야 아니야. 그건 낮과 밤 할 때 야고, 여기는 이 밤은 율입니다. 그 다음에 마을이 리죠. 리. 무슨 무슨 리 하잖아 왜. 그래서 합치면 율리가 돼요. 그래서 제목이 율리유곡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도연명 죽은 후에 또 연명이 태어났어. 왜? 밤마을 옛 이름이 때마침 같으시고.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밤마을 옛 이름이 때마침 같다. 이 말은 도연명이 살던 곳과 도연명이 살던 곳과 이름이 같다 이거야. 이름이 같아요. 지금 화자가 사는 곳이. 그래서 돌아와 수졸 전원이야. 수졸 전원은 여기서 자연 친화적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연 친화적 삶. 요렇게 자연 친화적 삶을 사는 것이 그와 내가 다르겠느냐 이렇게 표현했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도연명과 같은 삶, 도연명과 같은 삶을 살고 있다. 같은 삶을 살아간다는 뜻이고, 이 도연명과 같은 삶을 살아간다는 말 안에는 스스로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이 같이 들어있는 거야. 그러면 결국 여기는 이 연명은 화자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화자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도연명처럼 살아간다는 거야. 그러므로 도연명은 화자가 지향하는 삶을 의미하는 거겠지. 이해가 됐죠? 이렇게 살아가는 거니까. 자, 일곡의 내용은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삼공이 귀하다 한들 이 강산과 바꿀 소냐. 자, 여기서 삼공이란 건 높은 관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이 강산과 바꾸겠냐. 요렇게 대비가 되겠지. 그지? 높은 가치는 당연히 세속적 가치가 될 테니까. 세속적인 가치가 될 테니까. 조각배에 달을 싣고 낚싯대 흔들길제. 자, 조각배에 달을 싣고 낚싯대를 흔들길제 이 몸이 이 청흥 가지고 만호인들 부러우랴. 자, 여기는 이 청흥을 가지고 만호인들 부러우랴 그랬어요. 그러면 청흥은 자연 속에서의 흥을 이야기하는 거고, 만호후는 앞에 나왔던 삼공하고 똑같은 거니까 결국 자, 이 마찬가지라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이 드러난다. 어느 누구도 부러워하지 않겠다는 거죠. 어지럽고 시끄러운 문서. 자, 문서는 세속적 가치 다 주워 내던지고 필마 추풍에 채를 쳐 돌아오니. 자, 필마라는 건 한 필의 말입니다. 한 필의 말이야. 이 말로 추풍에 채를 쳐서 어디로? 자연으로 돌아오니, 자연으로 돌아오니 아무리 매인새에 놓였다도 이때도록 시원하랴 그랬어. 그러면 시원하다는 거지, 자기 마음. 요게 화자의 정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화자는 이런 거지. 매인 새가 놓였다고 해서 이토록 시원하랴 이 말은 새가 매여 있어. 근데 얘가 놓여놨어. 그럼 얘도 시원할 거 아니야. 잡혀있다가 놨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놓였다고 이토록 시원하랴 이 말은 본인이 훨씬 더 마음적으로 시원하다. 그러므로 여기는 이 메인새는 비교의 대상이에요. 비교의 대상. 나의 마음의 시원함을 강조하기 위한 비교의 대상이라고. 이해됐죠? 비교의 대상이라고. 자, 그 다음 새버들 가지 꺾어. 새버들은 세 가닥의 버들이 아니라 가느다란 새, 미세하다. 가느다란 버들가지 꺾어 남은 고기 깨어들고. 자, 고기를 깨어들었어. 주가에 찾으려 낡은 다리를 건너가서. 여기서 주가는 술집이야. 술집. 이거 술집이야. 그러면 술과 고기를 얻으러 갔으니까 얘는 한가로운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가로운 삶. 그래서 건너가니 온 골짜기에 살구꽃 저 쌓이니 갈 길 몰라 하노라. 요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게 이런 거야. 잘 생각해봐. 시의 상황이 플러스였는데 갑자기 여기서 갈 길 몰라 한다가 마이너스가 들어오면 이거 조울증입니다. 알겠죠? 이런 시는 존재하지 않아요. 상황이 플러스면 당연히 감정도 플러스여야 되는 거야. 갑자기 슬퍼질 리가 없잖아. 그러므로 여기 갈 길 몰라 한다는 것은 마이너스, 길을 잃어버렸다는 뜻이 아니라 자연과 동화가 되었다 이런 뜻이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술을 사들고 길을 건너라고 딱 봤는데 살구꽃이 쫙 쏟아져 있는 거야. 그 쏟아지는 그 살구꽃을 보면서 우와 뭐 이런 느낌 있잖아. 우와 우와 이런 아름다움이 이런 거. 그래서 여기 자연과의 동화를 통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거야. 이해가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최행수 쑥다리 마세. 자, 최행수한테 쑥다리 마자는 거, 쑥 가지고 이렇게 전 부쳐 먹는 놀이 이런 거 하자. 조동갑 꽃다리 마세. 자, 꽃다리 마세도 마찬가지예요. 고추로 전을 부쳐서 먹으면서 놀자. 그러면서 여기는 지금 유흥이야, 유희. 노는 거예요, 노는 거. 닭찜, 게찜 맛있겠다, 그죠? 닭찜, 게찜, 올벼 점심은 날 시키소. 내가 점심 준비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점심 준비하겠다. 놀러 가자. 내가 점심 준비하겠다. 매일 이렇게 지내면, 그러면 결국 매일에 이렇게 지낸다는 건 어디 가서, 예, 자연 속에서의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렇게 지내면 무슨 시름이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시름은 걱정이고 여기는 이 걱정은 당연히 속세에서 느꼈던 그런 감정이 되겠죠. 이런 게 있겠느냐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지금 예, 자연 친화에서 어떤 삶의 만족감 이런 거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다 됐죠. 그럼 요거 가지고 그대로 몇 번 간다? 23번 가는 거예요. 일곡은 지명에 주목하여 화자의 지향을 드러낸다. 맞죠? 거기 뭐 율리라는 지명 때문에 이거 맞는 말.
팔곡에서는 자연의 가치를 부각하여 화자가 즐기는 흥취를 하고 있다. 팔곡에 갔더니 자연의 가치를 한다는데 삼공보다 강산이 더 귀하다 그랬으니까 삼공보다 강산이 더 귀한 거니까 가치 부각한 거 맞고요. 즐기는 흥취도 맞지요. 그래서 맞는 말. 3번 십곡에는 화자의 현재 상황에 대한 만족감을 바탕으로 자연물에 대한 연민이 안 돼. 이거 연민 없어요. 뭐가 불쌍해요. 여기는 지금 이 한 마리의 새, 그 새는 화자와의 비교 대상이지 연민의 대상이 아니야. 그래서 정답은 3번, 3번입니다. 4번 다양한 행위를 연속적으로 나열하여 화자가 누리는 일상의 일면을 제시한다. 갔더니 여기에 고기 들고 뭐 술을 찾으러 가고 자연을 바라보고 하는 거니까 이거 생활 일면 바라보는 거 맞고요. 청자를 호명하면서 챙수하고 조동갑하고 하면서 즐겁게 놀아보자니까 이것도 맞는 말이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3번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와 관련된 거 문제 또 풀어볼게. 나와 관련된 게 뭐가 있을 거냐? 바로 위에 23번. 자, 나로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물의 속성에 비교하여 교훈적 의미를 전달한다는데 잘 들어라. 이 교훈적 의미가 정답이 되려면 고전시가에서는 무조건 유교적 가치관이 여기 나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유교적 가치관이라고 하면, 유교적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은 충효절개, 여기는 셋 중에 하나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시 내용만으로는 충이고 효고 절개고 이런 건 알 수가 없죠. 그죠? 맞잖아. 이 시에서 뭘 알 수 있어. 그래서 이게 안 돼. 설의법을 표현을 통해 추구하고자 하는 삶의 태도 갔더니 그와 내가 다르랴, 만호인들을 부러워하랴, 이대도록 시원하랴. 그러니까 얘는 맞겠지, 그지? 그럼 얘는 맞아. 일단 답은 뭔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 먼 경치에서 가까운 곳으로 시선을 옮기면 이거 안 됩니다. 알겠죠? 여기서 먼 경치 가까운 경치 그런 거 없고요. 화자가 자신을 객관하는 표현을 써요. 얘들아, 여기서 객관화라는 것은 나를 어떤 그나 사람의 이름, 사람의 이름 이런 걸로 지칭을 해야 돼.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 한다고? 화자가 객관화하는 표현, 나가 그나 사람 이름으로 바뀌어 있는 적이 없어. 나는 나지. 계절을 드러내는 시어를 사용하여 시기에 부합하는, 자, 계절을 드러내는 시어인데, 자, 나에서 계절을 드러내는 시어는 잘 들어라. 추풍이 아니란다. 여기서 추풍은 내가 자연으로 돌아올 때, 여기서 추풍은 내가 자연으로 돌아올 때의 계절이고, 현재 계절은 뭐죠? 현재 계절은 봄입니다. 뭘 통해서 알았어? 그래, 살구꽃을 통해서. 그래서 여기는 이 답의 근거는 살구꽃이어야 돼. 자, 이 친구는 살구꽃이어야 돼. 자, 그래서 얘를 사용해서 계절의 모습을 구체한 거? 그래요. 얘도 맞아요. 그럼 정답은 2번 아니면 5번이 되겠네. 자, 가읽고 난 다음에 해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27번 갑니다.
자, 나만 가지고 있는 거 지금 여기 두 가지 있지, 그지? 가볼게. 낡은 다리는 주가와 온골이라는 대비되는 속성을 지닌 두 공간의 경계를 표현하여. 자, 내가 선지는 뭐하라고? 끊어 읽으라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둘이 대비되는 속성이냐인데, 주가와 온 골짜기는 자연의 일부고 여기서 대비된 적이 없어요. 얘 속세 아니야. 얘 속세 아닙니다. 절대. 속세를 이야기하는 거 아니라 놀기 위해서 술 사러 온 곳이야. 그래서 여기에 주가와 온 골은 대비되는 속성을 가진 두 경계를 표현하기에는 여기서 표현하기에는 일단 여기는 이 둘이 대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정답은 2번입니다. 간단하잖아. 대비 안 되잖아. 같은 공간 아니야, 자연 속에서. 그래서 얘는 정답이 2번. 끝나버렸어. 27번은. 예, 다른 선지는 읽어볼 거 없죠. 그죠? 다른 것들 읽어볼 필요가 없어요. 다 됐나요? 됐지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습니다. 나머지 문제 가를 풀만한 문제는, 나를 가지고 풀만한 문제는 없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 가보겠습니다. 가가 더 짧으니까. 청평사의 나그네 봄산을 마음대로 노니네. 자, 그러면 여기는 이 나그네는 봄산을 마음대로 놀고 있답니다. 이게 뭐가 되겠어? 상황. 그럼 여기서 나그네는 결국 화자의 분신. 됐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봄산이라는 계절적 배경이 나왔으니 일단 이 문제의 정답은 5번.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고요한 외로움 탑에 산새가 지저귀고 흐르는 작은 내에 꽃잎이 떨어지네. 좋은 나물은 떼알아 돋아나고 향기로운 버섯은 비를 맞아 부드럽네. 자, 여기 네 줄은 지금 여기는 풍경을 묘사하고 있어. 풍경을 묘사하고 있는데 시선의 이동이 있는 거야. 됐죠? 시선의 이동이 있는 거야. 자, 그러면서 그 뒤에 시를 읊조리며 신선골짜기에 들어서니, 그럼 여기는 이 신선골짜기 바로 이 봄산이죠. 이곳에 들어서니 나의 백년근심이 사라지네. 이건 어디서 느낀 거? 속세에서 느낀 거. 됐습니까? 자, 속세에서 느끼는 감정이야. 이런 것들이 사라지고 없더라. 다 됐나요? 다 됐어요. 자, 그러면 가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로 가볼게. 일단 25번은 풀었어. 얘는 끝. 자, 그 다음에 다 가지고 풀 수 있는 거. 아, 가가지고 풀 수 있는 거. 지금 가에 갔더니 여기에 걸리는 건 이거 말고는 특별한 게 없네. 여기는 지금 7번에 1번 갔더니 가의 신선골짜기는 화자가 지향하는 공간이 맞죠? 맞지? 됐죠? 그럼 얘 맞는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거 뭐 하면 돼? 다 읽고 난 다음에 이 모든 걸 다 해결하면 되겠죠. 그죠? 자, 답니다. 자, 다는 수필입니다. 알겠죠? 수필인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여러분 좀 기억할 것이 수필은 앞에 구체적인 경험이 나오고 뒤에 깨달음이 나와요. 됐죠? 깨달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앞부분 내용보다는 뒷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다. 뒤가 훨씬 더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앞부분보다는 뒤가 훨씬 더 중요하다. 앞에서 뭐라고 했든 결국에 주제는 뒤에가 있는 거야. 요거 잘 기억하면서 가볼게 한번. 자, 50이 넘은 판교는, 자, 판교는 마음에 맞지 않는 관직을 버리고 거리낌 없는 자유로운 심경에서 여생을 보냈다. 청수 한 폭대를 그리어 추풍강산에 낙대나 만들어보다. 궁핍을 면할 양으로 본의 아닌 생활을 계속했다기보다 모든 속사를 버리고 표현이 강상의 어객이 되는 것을, 자, 여기서 강상의 어객은 어부가 되는 거죠. 그죠? 그 요 판교가 요런 삶을 살았다는 거야. 자, 어객이 되는 것이 운치 있는 생활이기도 하려니와 얼마나 자유를 사랑하고 천고한 마음이냐. 고기를 낚는 취미도 실로 삼매경에 몰입할 수 있는 좋은 노름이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는 결국에 여기는 이 글쓴이가 낚시를 하게 된 이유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낚시를 하게 된 이유라서 여기는 이 판교는 지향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야. 됐어? 지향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야. 계속 이어갈게. 푸른 물이 그득히 담긴 못가에서 흐느적거린 낚싯대를 척 휘어 감고 바늘에 미끼를 물린다. 가장자리는 물이끼들이 꽉 엉겼을 뿐 아니라 고기도 송사리 때밖에 오지 않는지라 팔 힘 잘하는 대로 낚싯줄이 허한 대로 되도록 멀리 낚시를 던져서. 자, 여기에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자연친화 조금 다른 점이에요. 봤더니 이렇게 해서 멀리 낚시를 던져서 조금이라도 큰 고기를 잡을 용으로 한껏 내던져 봤다는 거야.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잘 생각해봐. 그러면 여기는 이 말은 정리하면 결국 고기잡이에 대한 욕심이 있었던 거예요. 욕심. 됐죠? 근데 있잖아, 왜 보통 이렇게 속세로 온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다 고기잡이 욕심 잘 안 부리죠. 근데 얘는 고기잡이 욕심 부리고 있다는 측면에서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와야 돼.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퐁당 물결이 여울처럼 흔들리고 나면 거울 같은 수면에 찌만이 외롭고 슬프게 고추 서 있다. 자, 여기서 찌라는 게 뭔지 알죠? 이렇게 낚싯대, 이렇게 낚싯대를 낚싯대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 물 이렇게 있으면 요게 요렇게 올라와 가지고 보면 이제 내용은 이런 거잖아. 이렇게 해서 낚싯바늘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여기 고기 같은 거 물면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이 아, 이거 딱 보고 아, 고기 잡혔구나 하고 하는 그거 얘기하는 거야. 찌가. 그것이 외롭고 슬프게 곧추 서 있대. 한 점 찌는 객이 되고 나는 주인이 되어 압력과 모략과 시기와 저주로 꽉 찬 이 풍진 세상을, 자, 풍진 세상을 등 뒤로 두고 서로 무언가의 무언의 우정을 교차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무언의 우정을 교환한다는 것은, 풍진 세상을 등지고 있다는 것은 결국 속세와의 나름의 거리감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알겠죠, 그죠? 자, 거리감을 가지고 있어. 내 모든 정열을 오로지 외로이 떠있는 한 점찌에 기울고 있노라면 가다가 별안간 이 한 점찌는 술에 취한 놈처럼 바짝 까딱까딱 거느리기 시작했다. 고기가 왔구나. 다음 순간 찌는 물속으로 자꾸 말려 들어간대, 딸려 들어간대요. 옳다. 큰 놈이 물린 게로군. 앞 잡아당길 때 무거울 것을 생각하여서 배꼽에 힘을 잔뜩 주고 행여나 낙대를 어찌세라 두 손으로 꽉 붙잡고 번쩍 치켜 올리면 허허, 이런 기막힌 일이 또 있을까. 큰 고기는커녕 어떤 때는 방개란 놈이 달려나오고 어떤 때는 개구리란 놈이 발버둥을 치는 수가 많다. 그래서 하면 되는 줄만 알았던 낚시질도 우리 따위가 단번에 되란 법은 없나 보다. 됐죠? 그러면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 자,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건 결국에 여기서 간대로라는 건 쉽사리 이런 뜻이야. 쉽사리 되라는 법은 없다는 것은 어떤 것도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 됐어? 요거에 대한 한탄인 거야. 아니, 나는 되는 일도 없어. 심지어 낚시도 안 돼. 세상이라 모조리 그러한 것이라마는 아무리 내 재주가 서두르게 보니 개구리나 방개란 놈들도 염치가 있지. 속어에 이르기를 숭어가 뛰니 망둥이도 뛴다는 셈으로 나는 나대로 제법의 강상에 어객인 양 하고 났을 판에 그래도 그럴듯 미끈한 잉어까지야 못 잡을 손 치더라도 고기도 체면은 안 법한지라. 하다못해 붕어 새끼쯤이야 안 물리라 하는 판에 얼토당토하는 구역질을 하는 놈들이 제가 젠체하고 가슴 가다듬은 채 내 마음을 더럽힐 줄 어찌 알았으랴. 그러면 결국에 여기서 요렇게 나를 속였던 그것들에 대한 내 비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됐죠? 그것들에 대한 내 비판이 들어가 있어. 자, 그것들에 대한 내 비판이야. 그래서 요거는 현실을 한탄하는 거죠. 그죠? 다시 한 번 더. 현실을 한탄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마지막.
세상이 하 뒤숭숭하니 고요히 서재나 지키어 한묵의 유희로 푹 빠져 있다는 것도, 공부하자는 것도 말처럼 쉽사리 되는 것은 아니라, 그렇다고 거리로 나가 성격 파산처럼 공연스레 왔다 갔다 하기도 부질없고 보이는 것 같아 들리는 것이 모로지 심사 틀리는 소식밖에 없어. 자, 여기서 심사 틀리는 소식이란 건 어디 소식? 자, 속세 소식이야. 그래서 여기는 이 소식밖에 없어. 그래도 죄가 들리는 곳은 내 서재라 하여 며칠만 틀어박혔으면 그만 속에서 우라가 터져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그만 속에서 우라가 터져나온다 이 말은 됐죠? 그만 속에서 우라가 터져나온다 하는 요 말은, 우라가 터져나온다는 이 말은 결국에 지금 요거는 내가 자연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자연 속에서 현실에 대한 불만, 비판, 불만이나 비판. 자, 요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연 속에 대한 지역에서 현실에 대한 비판으로 우라가 터져나와 위진간의 심산벽촌에 온기하여 청담이나 일삼던 그네의 심경을 한때는 욕을 한 적도 있었으나 막상 나 자신이 그런 심경에 처해 있고 보니 고인의 불우한 그 심정을 넉넉히 동감하게 된다. 그래서 드디어 알았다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여기는 이 수필의 주제는 뭐야? 이런 거잖아. 결국 마음 먹은 대로 되지 못하는 현실을 비판하는 겁니다. 마음대로 되지 못하는 현실을 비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것저것 다 해봤으나 결국에 최후의 보로 낚시까지 해봤으나 내 마음은 여기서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이 되지 못했어요. 그죠? 요게 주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자, 옆에 있는 문제 차근차근 가볼게. 일단 요 문제는 풀었지, 이 문제도 풀었지. 자, 24번. 문맥을 고려하여 기역에서 미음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이 4번이지. 왜냐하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생활과 대비되는 낚시의 의의를 드러내고 있다 하는 것도 나오고요. 낚시 도구와 글쓴이의 관계를 설정하여 낚시에 몰입하는 태도를 표현하고 있는 것도 여기 니은에 보면 예, 맞죠, 그죠? 찌가 객이 되고 뭐 이런 거 나왔으니까. 자, 그 다음에 3번에 낚시에 집중했던 글쓴이의 기다림과 기대에 부응하는 순간을 포착하고 있다. 자, 그러면 디귿은 딱 그 기대에 와는 그 순간 맞지요? 자, 낚시의 대안으로 선택한 것으로 글쓴이에게 마음의 안정을 찾게 하는 방법으로 제시되고 있다. 안 된다고요.
자, 여기서 지금 한묵의 유의라는 건 대안, 그래 뭐 대안을 제시했다고 볼 수는 대안을 볼 수 있다? 이것도 좀 애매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방법이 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다고 해서 의분이 터지지 않는 건 아니니까요. 자, 5번은 맞는 말이 되겠죠. 자, 그대로 25번 갑니다. 나와 지금 다를 비교하는 건데 요거 하나하나 지워보시면 돼. 나의 도연명과 나의 판교는 이게 정답이죠. 이게 정답이겠네. 요게 정답이야. 자, 내가 뭐하고 하는 거? 행적을 따르고자 하는 인물이니까. 삼공과 파산자는 모두 속세의 높은 지위. 자, 삼공은 높은 지위가 맞는데 성격 파산자는 안 돼요. 성격 파산자는 이곳저곳 길거리를 방황하는 사람이야. 됐죠? 방황하는 사람이야. 자, 3번에 나의 세버들 가지와 청소한 한대폭은 자신과 동일시하는 게 아니라 유희의 도구죠. 자, 나의 고기와 송사리도 보잘것없는 존재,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나의 시름과 욕은 화자와 글쓰니까, 자, 얘는 그렇지, 얘는 부정적 현실에서 왔으니까 부정적 현실. 아이고, 글자가 좀 날리네. 부정적인 현실. 됐어? 부정적 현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욕은 현실을 부정한 게 아니라, 오히려 자연 속에서의 삶에 대해서 비판한 겁니다. 됐죠? 그래서 자연 속의 삶에 대해서 지금 비판해서 왜 그렇게 살아가냐 하는 것이 욕이었어. 자, 그러므로 이건 자기 억압하는 게 아니죠. 정답은 1번입니다. 자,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36번. 36번은 정답이 3번인 거 알겠죠? 그죠? 요건 A와 B만 잘 따라가 보시면 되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거 마찬가지야. 그럼 여기 있는 것도 40번과 45번도 2번이 정답이니까 읽어보시지 않아도 되면 안 읽어봐도 되지만 읽어볼 필요가 있다 싶으면 뒤에 가서 읽어보시면 되겠죠. 이때 읽을 때 어떻게 한다고? 요거를 반드시 지문으로 돌아가야 돼. 돌아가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풀립니다. 자, 고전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복습이 중요합니다. 당연히 복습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하다. 분석도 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분석 열심히 하시고 복습도 열심히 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